안녕하세요. 뜨개는내친구입니다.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것은 작지만 일상생활에서 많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 선그라스 홀더를 떠봤어요. 이제 점점 햇살도 강해지고 선그라스 착용할 일이 많을 것 같은데 떠서 유용하게 사용해 보세요. 저는 이렇게 일단 목걸이형으로 떴어요. 목걸이형으로 떠서 이쪽에 여미는 요 앞부분에 다리를 걸 수 있게, 그리고 사슬뜨기를 떠줘서 이렇게 다리를 걸 수 있게 해서 목걸이로 이렇게 착용하고 다닐 수 있게 해봤고요. <clears throat> 좀 여러 개를 떠봤어요. 어떻게 떠야지 가장 쉽게 예쁘게 뜰 수 있나. 그래서 길이랑 좀 여러 개 뜨면서 제가 이렇게 하면 좋겠다 생각한 그 사이즈로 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거 뜨실 적에 뭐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꽃을 좀 많이 아기자기 다루셔도 좋고, 나는 깔끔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나뭇잎 한두 개 정도 하고 한 개 정도 간단하게 다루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취향껏 해보시고요. <clears throat> 사용실은 램스울 6가닥짜리 월로 줄기를 뜰 거고요. 꽃은 램스울 4가닥짜리로 했어요. 조금 더 섬세하게 꽃을 뜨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줄기는 4, 5바늘로 뜨시면 돼요. 꽃도 4, 5바늘로 뜨시면 되고요. 이제 뜨는 거 시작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우선 사슬코를 여기 190코를 적었는데 여러 개 떠보니까 한 200코가 적당하더라고요. 1m 정도. 우선 줄기는 사슬뜨기 200코, 200코를 나중에 위에 빼뜨기를 해야 되니까 너무 촘촘하게 하면 빼뜨기 할 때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200코를 좀 편안하게 하세요. 손에 따라서 또 실에 따라서 다르게 나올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한 1m 정도 적당하더라고요. 그것도 또 목이나 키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조절하면서 하시고요. 일단 제가 뜬 기본 사이즈 먼저 알려드릴게요. 저는 200호에서 1m 정도 되게 떴어요. 사슬을 일단 200호를 좀 편안하게 뜨세요. 너무 쫑쫑하게 뜨시지 말고요. 네, 사슬코 1m 이렇게 떴어요. 그러면 끝에 이제 이 줄기를 조금 두껍게 할 건데 끝에 이렇게 나뭇잎 두 개를 뜨고 갈 거예요.
이 나뭇잎 두 개를 뜰 건데 도안은 이렇게 돼요. 사슬코 8코 떠서 끝에 두 코 빼고 긴뜨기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코, 긴뜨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여기서 8코. 이 꽃잎들은 나뭇잎이라고 좀 쫌쫌하게 떠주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코 떴으면 두 코 비우고 긴뜨기 한 번, 두 번, 한길 긴뜨기 한 번, 두 번. 긴뜨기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처럼 한 다음에 한 번에 싹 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옆에 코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고, 이제 꽃잎 하나가, 이파리 하나가 됐어요. 하나 더 해줄 거예요. 그 옆에 시작한 데다가 빼뜨기, 옆에 코에 빼뜨기 한번 해주고 이파리를 한 번 더 해주세요. 이번에는 좀 작은 거 할 거예요. 그럼 8코 하지 말고 한 6코만 하세요. 그래서 첫 번째 코에 두 코 빼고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한 번, 한길 긴뜨기 두 번. 사슬 두 코가 줄었으니까 긴뜨기 양쪽에 한 개씩 없앴어요. 그리고 이번에 긴뜨기 해주고 시작한 곳에 빼뜨기 연결. 이렇게 했으면 이파리 두 개가 됐죠. 이제 그러면 이제 줄기는 이 사슬뜨기 위에 빼뜨기예요. 계속 이제 빼뜨기를 해주면서 올라가세요. 이렇게 사슬코에 넣고 실 감으면서 한 번에 싹 이렇게 넣고 한 번에 싹 이렇게 계속 올라가 주세요. 이렇게 좀 올라가다가 저는 요쯤에 나뭇잎을 하나 더 해줬어요. 좀 올라가다가 해도 되고 지금쯤에 한번 해줘도 되고. <clears throat> 여기서 한 20코 뜬 다음에 할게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10코 했어요. 10코 더 하고.
요 간격은 하고 싶은 대로 좀 조정하시면 돼요. 나뭇잎도 좀 전에 사슬 8코짜리도 했고 6코짜리도 했죠. 같은 방법이니까 좀 크게 하고 싶으면 큰 거 8코짜리 하시고 작게 하고 싶으면 6코짜리 이렇게 하면서 더 작게 하셔도 되고요. 일단 여기는 좀 작게 해볼게요. 그럼 2코 6코 했으니까 앞에 사슬 2개 비우고 긴뜨기 1코, 한길긴뜨기 2코, 또 긴뜨기 1코 해주고 다시 시작한 코 있죠. 여기 처음에 여기에 빼뜨기 한 후에 또 올라가 주면 돼요. 이때도 잎을 한 개 더 하고 싶으면 2개 하고 올라가셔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다시 빼뜨기로 올라가요. 한 20코, 저는 한 10코만 올라간 후에 이파리 하나를 더 해줄 거예요. 10코 올라갔어요. 이번에는 조금 큰 이파리를 하나 해줄 거예요. 8코, 6, 7, 8코 뜨고 2개 비운 후에 긴뜨기 2번, 한길긴뜨기 2번, 또 긴뜨기 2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줄기에 다시 이제 빼뜨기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. 이제는 좀 한참 올라갈 거예요. 그냥 한 이만큼 40코를 그냥 갈게요. 여기서 40코를 빼뜨기로 올라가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40코 했으면 이렇게 꽃잎파리 이 나뭇잎 2개를 또 해줄 거예요. 이번엔 좀 다 작게 6코 떠서 2개 비우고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2개, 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한길 긴뜨기 2개, 긴뜨기 하나, 사슬뜨기 위에 빼뜨기 이렇게 해서 다시 한 7코 올라간 다음에 하나 더 해줄 거예요. 이런 잎 여기 중간에 달린 걸 싫어하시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좋아하시면 좀 더 많이 하셔도 좋고요. 7코. 이번에도 작은 이파리를 똑같이 작은 걸로 하나 더. 다섯, 여섯 뜨고 두 코 비우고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개, 긴뜨기 하나, 빼뜨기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올라갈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목에 걸리는 부분이겠죠. 그러니까 이렇게 반 접어서 이제는 이렇게 반 접어서 거의 대칭 되는 부분까지, 대칭 되는 부분보다 더 내려오셔도 돼요. 여기까지 그냥 쭉 뜨면 돼요. 거기까지 코가 거의 남은 거에 반 정도 와야 되면 되네요. 남은 거에 한 반쯤까지는 그냥 빼뜨기로 쭉 내려오세요. 저는 이렇게 여기 지금 나뭇잎 두 개하고 80코 더 했어요. 80코하고 이번에는 큰 나뭇잎 하나, 작은 나뭇잎 하나 두 개를 더 떠줄 거예요. 근데 이거 너무 똑같이 하지 말고 약간 이쪽 거랑 간격도 좀 변화를 주는 게 더 좋아서 이번에는 큰 나뭇잎 하나 뜨고 10코 뜬 다음에 작은 거를 하나 떠줄 거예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이번에는 9개짜리. 그러면 두 개 비우고 앞에 긴뜨기 두 개. 이거 나뭇잎은 좀 코 조절하면서 크게 뜨고 싶으면 크게 하셔도 되고 짧게 하고 싶으면 짧게 하셔도 되고 뜨면서 조절하세요. 이번엔 한 코 더 크게. 한길 긴뜨기가 하나가 더 늘어났어요. 세 개로. 그리고 긴뜨기 두 개 뜬 다음에 줄기에 빼뜨기 해주고 이번에는 아까는 간격 7코 했는데 이번에 10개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이제부터 빼뜨기 10코.
10코 떴으면 이제는 이번에는 나뭇잎이 작은 거 6개, 6개 떠서 2개 비우고 여기에 긴뜨기 2개, 한길긴뜨기 하나, 긴뜨기, 제가 긴뜨기 하나를 더 했는데 상관없어요. 긴뜨기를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고 하나 더 하고 싶으면 여기 나뭇잎 한 개를 더 해줘도 괜찮아요. 여기다 7개짜리 한 번 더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에서 이번엔 조금 더 큰 나뭇잎 빼뜨기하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 목걸이 모양으로 모아줄 거예요. 여기까지 모아주면서 내려오는데 일단 사슬코를 여기서 한 15코만 하세요. 네, 15코를 했어요. 그러면 아까 여기 나뭇잎 뜬데 여기 이 부분에다 해줄 거예요. 여기가 밑에서부터 한 15cm 정도, 한 17, 8cm 정도 위에네요. 이쯤에서 사슬코를 4코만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4개 뜨고 이거를 이렇게 이 반대쪽 거를 집어넣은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연결이에요. 뜨던 코에다가. 그리고 한 번 더 내려가요. 그리고 또 4코를 해줘요. 그리고 이 끈을 포함해서 한 번 더 빼뜨기. 이게 이렇게 한 번 더 빼뜨기 하면 사슬코 두 번에 이 줄기가 걸려 있어요. 그래서 목에 걸었다 뺐다 할 때 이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, 여기 머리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크게 해서 늘려서 목걸이를 착용하고 이렇게 길이 조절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끝나자마자 사슬뜨기를 뭐 8개든 9개든 해서 안경 다리가 들어가야 되겠죠. 여기서 저는 9코 해줄 거예요. 9코 하면 보통 안경 다 걸려요. 9코. 조금 다리가 굵은 거면 한 10코 이렇게 해서 사슬 뜬 다음에 빼뜨기 연결하고 이제 쭉 내려가시면 돼요. 까지 다시 빼뜨기로 중간 지점에 아까처럼 또 나뭇잎 해주고 가도 되고요. 이렇게 쭉 내려가서 끝에 나뭇잎 해줘도 되고, 이거 이제부터는 자유예요. 나뭇잎은 저는 중간쯤에 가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 쯤 하실 때 <clears throat> 7코짜리 나뭇잎을 해줄게요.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3개, 긴뜨기 하나, 줄기에 빼뜨기. 이때도 나뭇잎 2개 하고 싶으면 하나 더 해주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일단 내려가서 맨 끝에다가 이제 나뭇잎 2개 더 해주고 끝낼 거예요.
요 끝에 나뭇잎 하나 크게 하나 작게. 그러면 이번에 저는 8코짜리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코 떠서 2개 비우고 긴뜨기 2개, 한길 긴뜨기 2개, 긴뜨기 2개, 여기 끝에 빼뜨기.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작은 잎을 하나 더 해줄 거예요. 6코짜리 6코 해서 2개 비우고 이번에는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둘, 긴뜨기 하나, 그리고 빼뜨기 해서 사슬 하나 뜨고 끊어주면 이제 목걸이는 다 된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해도 이제 선그라스 홀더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돼요. 여기에 선그라스 걸어주고 이렇게 충분히 되는데, 이제 여기까지 하고 꽃이 싫은 분은 안 달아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충분히 하고 다니실 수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여기에 아기자기 꽃을 달고 싶으시면 꽃을 떠서 달으는 거예요. 요 꽃은 <laughs> 도안 요거랑 같아요. 이렇게 세 번 해준 거예요. 이렇게 사슬 떠서 사슬 3코 올린 다음에 한길긴뜨기 사슬 3코 내려오고, 이거 반복하면서 3번. 2개짜리는 요 도안 2개 이렇게 할 거고, 이 장미는 지난번에 휴대폰 충전기 그 홀더 뜬 거 있었죠. 장미 뜨기 잘 안 되시는 분은 그 핸드폰 충전기 홀더에 있는 그 장미로 떠서 여기 달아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오늘은 작은 꽃 따는 거를 해볼게요. 여기에 금방 보여드렸던 작은 꽃은 일단 사슬을 한 코 떠요. 이렇게 코를 만들어서 사슬 한 개 뜨고 요 코에다 꽃을 계속 떠줄 거예요. 이번에는 사슬 3코 올리고 같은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3코 내려오고 빼뜨기. 이거 3번 반복이에요. 꽃은 좀 촘촘하게 뜨는 게 예뻐요. 그럼 하나, 둘, 세 코 뜨고 한길긴뜨기 한 번 더, 세 코 내려오고 두 번 했으면 한 번, 한 번 더 하면 하나, 둘, 셋 해서 한번 걸어주고 세 코 내려오고, 그러면 이렇게 앙증맞은 꽃이 돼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일단 실을 끊고, 이게 어떻게 달면 반듯하게 예쁘게 달릴까 보면 그냥 이렇게 갖다 다는 것보다는 이 꽃잎에 이 뒤에 구멍 있죠. 여기서 이쪽 실을 다 빼주세요. 뒤쪽으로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빼줬어요. 이 상태에서 걸어주는 게 훨씬 예쁘게 달려요. 이렇게 해갖고 떠는 거에 나뭇잎 있죠. 끝에도 그렇고 이런 나뭇잎 이파리 사이에 이렇게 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. 다실 때는 여기 두 개 실 빼줬죠. 이쪽 뒤에서 얘를 한 가닥만 빼세요. 한 가닥 빼주고 살짝 옆에 코에 겹 중복되지 않게 같은 구멍 아닌 데로 빼줘야 돼요. 옆에 코에다 넣어서 다른 한쪽 가닥을 빼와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이 상태에서 뒤에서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램술은 좀 약하니까 너무 세게 당기면 끊어질 수 있으니까 살살 해주시고요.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럼 다시 꽃 앞에 여기서 뒤로 놓은 다음에 이 실을 빼보세요. 다시 앞으로 이렇게 뺀 다음에 이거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매듭져서 끊어줘도 약간 꽃술처럼 보여서 예쁘고, 아니면 꽃 속에 매듭을 잘 집어넣어서 정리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실을 묶어서 잘라주면 돼요. 그래서 잘라서 정리. 그래서 정리. 이 실이 좀 남은 거는 약간 꽃술 같아서 이렇게 그냥 두셔도 되고요. 그러면 꽃이 이렇게 달린 거예요. 이렇게 이거를 중간중간 다 달아주세요. 꽃을 꽃잎알이 2개짜리도 해주고 3개짜리도 해주고, 2개짜리 한번 더 해볼까요? 이쪽 끝에는 2개짜리 달아볼게요.
두 개짜리 방법 똑같아요. 일단 사슬 하나를 떠주고 이 구멍에 넣고 하나, 둘, 세 코 떠서 첫 번째 구멍에 한길긴뜨기, 다시 세 코 떠서 내려오고, 그러면 꽃잎 하나, 또 사슬 3개, 한길긴뜨기 떠주고 사슬 3코 떠서 내려오고, 그러면 꽃잎 둘, 꽃잎 4개 하고 싶으면 4번 하시면 되겠죠. 이 큰 꽃은 5개 돼 있는데 제가 5개 보니까 좀 너무 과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3개짜리 정도까지가 예뻐요. 그래서 해주고, 아까랑 똑같이 뒤쪽 구멍으로 넣어서 실을 가운데로 빼준 후에 잡아서 요 잎새에 달아주세요. 요 끝에 요런 데다가 이렇게 달아주면 줄기 끝에 꽃이 핀 거예요. 이렇게 한쪽 가닥 넣어주고 또 한쪽 가닥 넣어주고 한쪽 가닥 빼주고 옆에 코에 다른 한쪽 마저 빼주고 이렇게 두 개 묶어준 다음에 다시 앞으로 빼주세요. 그래서 매듭져서 정리하는 거 좀 싫으시면 꽃 속에 실을 숨기셔도 돼요. 이런 데 사이에다 넣고 이렇게 실 정리해주는 방법도 있고요. 이거는 이쪽 꽃에다가 한 번 더. 그리고 이건 옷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뻣뻣해져도 되니까 이런 부분에 공업용 풀 같은 거 발라서 마무리해주면 풀릴 염려가 없겠죠. 이렇게 해주고 파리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주세요. 이렇게 된 거예요.
그리고 공업용 풀이 있으면 아까 매듭 있었죠. 이런데 발라주면 매듭이 훨씬 안 튀어나오겠죠. 이게 사용하다 보면 좀 나올 수가 있어서. 그리고 이거 공업용 풀은 처음에 하얀데 이게 굳으면 투명해져서 안 보여요. 근데 이렇게 발라주고, 그래서 이렇게 모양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꾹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충전 아니지 선그라스 홀더 예쁘게 많이 많이 떠서 잘 사용하세요. 꽃은 이렇게 해서 이제 좋아하는 거 색깔도 좀 다르게 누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하고 장미는 핸드폰 충전기 홀더에 그 유튜브 보시고 크게 떠서 저는 이쪽에 아까 안경 거는 데 있죠? 요 뒤쪽 여기다가 꽃을 달아줬어요. 이렇게 하나 포인트로 크게 달으시고 끝에 꽃도 달고 중간에도 이렇게 꽃, 중간에도 꽃 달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. 하실 수 있겠죠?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감사드립니다. 예쁘게 하세요.